네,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요, 어, 실학과 아, 이승만의 그 리더십에 대해서 어, 자유통일국민연합의 대표이신 우리 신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실 텐데, 이 실학이라는 게요, 어, 조선시대 때 이렇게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이후에 큰 변화가 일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학문이란 게 실제적으로 우리들의 삶에 어떤 실용성, 실효성이 있어야 이게 학문의 가치가 있는 거다. 그래갖고 이제 실학적인 그런 측면의 학문이 어, 발달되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실학이란 것은 그 뭐냐, 실제적으로 우리 삶 속에 그것이 적용되고 그것이 증명되어야 될 그런 일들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역사적으로 볼 때에 이승만의 리더십은 그러면 실사구시적인 측면에서 어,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또 그의 그 독립운동이라든지 이런 게 오늘날 대한민국에 얼만큼 그것이 실효성이 있는 것이고 토대가 되었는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 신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예, 감사하고요. 그 제가 제목을 맨 위에는 이제 자유민주주의와 부국강병을 했는데 지금 자유민주주의를 하려면 말이죠. 어, 나라가 부강하고 또 국방도 튼튼해야 됩니다.
음.
그 그냥 뭐 헐벗고 굶주리고 뭐 군대도 없는 데서는 자유민주주의가 될 수가 없어요. 혼란만 되고요. 일단 민생이 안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건국을 하고 산업화 발전을 이루어서 사실 자유민주주의 토대가 됐어요.
네.
우리나라가 어떻게 일제에서 해방이 돼서 바로 자유민주주의를 할 수 있겠어요? 음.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 헌법을 갖다 따다가 자유민주주의하고 시장경제 헌법을 했지만은 그거는 정말 헌법에 불과하고 실제로 국민들은 자유민주주의 할 그런 능력과 토양이 안 돼 있는 겁니다.
그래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네네네.
자유민주주의 제도가 정착이 되고 그것이 성장하려면은 반드시 이 경제 문제가 해결돼야 된다. 그래서 이 빵 문제가 해결되어야 <laughs> 자유민주주의 정치도 이게 정착이 되고 발전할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쭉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참 위대하시고 우리가 단군 이래로 최초로 먹고 살게 돼 있는데 그게 그 양반의 리더십이 그러면 갑자기 우리가 뭐 우리 선조의 디엔에이도 없이 바로 나왔겠느냐.
음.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그래도 조선시대 후기에 국민적인 각성, 학자들이 각성을 해서 나온 실학이 바로 그 연결고리가 아니겠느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일제시대 때는 또, 또 남의 나라니까. 그래서 거기에 착안해서 어, 어떻게 이제 구체적으로 풀어갔는지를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 전에 또 앞에 이제 살짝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정치는 국회가 망치고, 경제는 노조가 망치고, 대한민국 교육은 전교조가 망치고, 사회는 언론이 망친다. 아, 이 얘기가 뭐 굉장히 리얼하잖아요.
네.
<laughs> 리얼하죠.
요즘 국회가 아무것도 아닌 사사로운 것 같고 지금 정쟁에만 어, 몰두하고 있죠.
아.
네.
국회가 다수당이 돼가지고 뭐 정부 여당이 하는 법안을 단 한 건도 통과시키질 않네요. 그야말로 당리당략밖에 없고 우리 대한민국 혼을 어디 다 가버렸어요. 전부 어떻게 권력을 다시 뺏을 생각만 하는, 하고 여기선 그러니까 또 지켜야 된다고 하는 건데, 저는 여기 있는 것도 동의를 하지만 전부 국회, 노조, 뭐 전교조, 언론이 전체가 다 정치, 경제, 교육, 사회를 다 망친다. 똘똘 <laughs> 말아가지고 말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전 부분이 다 대오각성을 하고 환골탈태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학이라는 건 실사구시의 약칭이죠. 어. 이제 실사구시를 이제 실제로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이 얘기를 했어요. 특히 박정희 대통령이 실사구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예, 이건 이제 옛 것을 좋아하며 실제 일에서 옳은 것을 구한다. 그게 이제 예, 말씀하셨지만 조선시대가 성리학, 조선 전반기에 주자학에서 내려온 성리학에서 공리공담을 일삼다가 나라가 완전히 거덜이 났죠. 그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때. 조선시대 그 학자들이 생각해 볼 때는 참으로 조선시대가 너무나 피폐하고 민중들이 못 살아요. 왕만 겨우 그냥 국민들을 가렴주고 해가지고 백성들을 그렇게 괴롭혔지, 정말 조선의 역사를 보면 먹고 제대로 먹고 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실학이 이제 등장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 한국의 실학이라는 게 이제 중농학파, 정약용, 그 다음에 이제 중상학파는 이제 청나라하고 뭐 교역을 하자는 그 나중에 나오는 북학파, 그런 그 장사를 하자는 거예요.
네.
농사를 발전시키는 거, 그 다음에 장사를 하자는 거, 나중에는 이제 해외하고 교역까지 하자는 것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 민생 문제, 사회 문제를 하여간 해결을 해보자 하는 그 진짜 위민 정신에서 나왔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저는 조선의 그 왕조가 그다음에 중앙의 조정이 위민 사상, 유교에서는 위민 사상을 강조했는데 실제로 위정자들은 백성을 위하는 그 정치를 하지 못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특권층들만을 위한 그들만의 정치였고 그들만의 어, 권력이었죠. 음.
아, 뭐 동인, 서인, 남인, 북인, 노론, 소론, <laughs> 시파, 벽파 당파 싸움이 수백 년 동안 계속됐어요. 그래서 서원을 근거지로 해서 물고 뜯고 뭐 조대비 상을 일 년을 사느냐 삼 년을 사느냐 가지고 논쟁을 했잖아요. 임진왜란 오기 전에 일본 왜 일본이 쳐들어오느냐 안 쳐들어오느냐, 그게 논쟁의 대상이 되겠습니까? 그게.
그리고 이게 다 뭐냐면 아무 실익이 없는 명분 싸움에 세월을 보내고 국력을 낭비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 이제 실제로는 이제 그 정약용의 중농학파도 많은 일을 하긴 했는데 실제로는 더 혁신적인 거는 이 북학파의 개혁사상이에요. 북학파는 당시에 조선이 이제 연행사를 보내서 중국에서 그 사신들이 문물을 보고 오는데 특히 그 박지원이나 박제 같은 사람들은 청나라에 가서 너무나 충격을 받았어요. 청나라에는 수레바퀴가 있어가지고 수레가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사가 발전할 수밖에 없죠.
그렇지.
그 다음에 예, 유통이 발달해서 물자가 풍부한 거예요.
유통.
그러니까 조선은 등짐지고 한 거예요. 보부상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충격을 받아서 이때부터 이제 박제가, 박제가가 박지원을 비롯한 이제 여러 가지 동지들과 소위 조선의 부국강병을 위한 방안을 모색한 거예요.
그러니 상업이 발전할 수가 없죠.
부국강병. 예. 이게 이제 하여간 재밌어요. 재물이란 우물에 비유할 수 있다. 퍼내면 늘 물이 가득하지만 길어내기를 그만두면 물이 말라버린 것 같다. 계속 물을 퍼내야 이게 생긴다는 거죠. 아, 그게 참 굉장히 재미난 이론이에요. 박제가가 진 시장과 우물이라는 글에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정말 시대를 좀 앞서간 거죠.
참 시대를 앞선 아주 통찰력 있는 사람이죠.
특히 그 박지원이는 문학적으로 발달했지만 박제가는 정말 조선의 문제를 해결하는 처방을 제시하는 사람이에요.
어.
박제가의 북학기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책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상업을 진흥시키는 거. 그 다음에 너무나 이게 조선시대 옛날에는 하여간 근검절약하라는 거를 뭐 강조를 했어요. 없으니까 물자가.
그게 이제 유교정신 청빈을 큰 덕으로 삼았잖아요.
예. 그런데 자본주의가 있지만 그 수요론이 있어요. 수요. 계속해서 요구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공급을 하면서 경제가 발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소비를 진작을 해야 우물물이 소, 나오잖아요. 그 우물물이나 펌프물이나 나오면 채워넣는 게 바로 소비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획기적인 게 해상무역을 육성하고 수레나 배와 같은 유통수단을 이용하고, 이게 청나라에서 다 얻은 거예요. 도로망을 확충하고 선진적인 기술과 기계를 도입하고, 예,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봉건제도를 개혁을 하자고 해서 이런 책도 썼는데 결국은 조선은 조정에서 이런 거에 오불관언이었어요. 듣질 않았습니다. 예.
금서였죠. 예.
음, 음, 예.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실학 후에 나타난 것이 개화사상인데, 개화사상 이제 천팔백 년대 이후에 그 일본과 서양이 그냥 그 뭐 미국, 프랑스가 뭐 군함을 동원해서 막 조선으로 들어오고 할 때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이제 또 개화사상이 이제 발전했는데, 주로 그, 어, 누구죠?
음,
박규수. 박규수가 그 평, 평안도 관찰사를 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박규수의 증조 할아버지가 박지원이에요.
예, 예. 박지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부 실학과 개화 사상이 계속 이어졌다는 거예요.
음, 예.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강 목사님 아시겠지만 박규수가 평양관찰사 있을 때 제너로 셔먼 사건을 소각을 시켜가지고 침몰을 시키는데, 그게 개화파면서도 어쩔 수 없이 관찰사로서 역할을 한 거에 대해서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렇죠. 예.
예, 어쨌든 이때 이제 일본과 중국이 조금씩 그 서양의 충격을 받아서 개화를 해야 되겠다는 움직임 때문에 우리도 이제 이런 것들이 생겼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중국에서는 이제 양무운동이 벌어지고 일본에서는 이제 명치 유- 유신을 통해서 근대화가 이제 시작이 됐죠.
음, 예. 예, 예, 예. 음. 예. 그래 이제 박규수가 북학파의 소위 해통상론을 계승을 했어요. 그래서 예, 흥선대원군에게 개국을 종, 주장을 했고 서양식 화폐, 화림선 등 수용을 주장했어요. 이게 굉장히 그때로서는 개화파가 가장 앞선 사람들이라고 봐야 되겠어요. 음. 이제 예, 소위 개화 사랑방이라고 해서 박규수가 사랑방에다가 음. 김옥균, 박영효, 홍영식, 유길준 주로 진짜 혁신파들이죠.
예.
갑신정변을 일으킨 주역들이에요.
그렇죠. 예.
이 명문 귀족의 자제들을 모아서 음. 개화 사상을 가르쳤습니다. 예. 그 여기 이제 사진에 보면 박규수의 사랑방 개화파가 이렇게 있잖아요. 굉장히 아주 재밌는 사진입니다. 이게 남아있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기적 같아요. 예. 갓쓰고 이때만 해도. 그러나 머릿속에 이 김옥균이 가운데 보이잖아요. 예, 김옥균이. 네. 자, 그래서 그 이제 제가 왜 실학 얘기를 꺼냈냐면 결국 이승만 박정희 리더십이 다른 리더십하고는 다르다 이게야. 그것은 핵심이 관념적 허구를 배격한 거예요. 조선의 실학이 성리학의 공리공담을 배격한 것 똑같이 이 소위 우리 예, 저 좌파 사상은 말이죠. 공산주의 이념을 폭력과 전쟁으로 실현하기 위한 투쟁 일변도예요. 그 다음에 현실과 맞지 않는 평등을 강요하고 어, 어떻게 보면 가짜 민주화 운동이죠. 이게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예. 비현실적인 경제정책. 뭐 전부 평등을 하니까 또 퍼주는 거 하고 강경노조의 양성 뭐 이런 식으로 정책이 가는데, 자, 박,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건국하고 정말 위기가 처음부터 있었잖아요.
음.
좌파 우파들이 극렬하게 대립을 했어요. 해방 이후에. 정말 지금도 지금 그렇지만 말이죠. 이게 실사구시적 문제 해결을 시도를 했고 결국은 또 나라 사랑, 나라 사랑과 국민을 위하는 위민 정신이 없으면 이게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실학, 실학은 조선시대 아주 피폐한 시대에 있었지만 또 다른 점은 우리가 건국 초기부터 공산주의에 대처해서 반공을 할 수밖에 없었고 또 건국을 해야 되고 빈곤을 극복했어야 되고 또 육이오 후에 전쟁의 폐허가 돼서 복구를 했어야 되고 국가 재건을 하는 절체절명의 생존과 이 먹고 사는 문제가 걸리고 또 국가로서의 근대화 문제, 경제 발전의 문제가 걸려 있어서 결국은 실사구시 정신으로 그런 정책을 폈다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승만은 어, 미국에 유학을 가갖고 하버드니 또 뭐 프린스턴이니 이런 데서 고- 공부를 하면서 참된 자유민주주의 제도, 그 민주사상 이것을 어, 배워와서 한국에 이식한 위대한 지도자고 국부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예. 네. 음, 음. 그러니까 저는 감히 이승만 박사를 우리 조선, 대한민국이 근세에 낳은 가장 천재적인 정치가요, 학자다, 예, 선각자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선각, 선각자죠.
이승만 박사가 초대 대통령이 안 됐으면 우리나라 헌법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채택하지 못했어요. 예. 참 그때 굉장히 우리 민도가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근대적인 헌법을 들여왔다는 건 대단히 공헌입니다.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의 생애는 너무너무 화려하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고난의 연속이었지만, 왜냐하면 미국에서 뭐 오 년 만에 박사를 따고 또 일찍이 아주 한성 감옥 때부터 독립정신이라는 거를 썼어요. 독립정신을. 그때 나라가 위기에 처했으니까. 그 다음에 사십일 년도에는 Japan Inside Out 해서 일본이 미국의, 미국을 침, 침략한다는 걸 예언을 했습니다.
침략한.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 이승만 박사를 외교의 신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뭐, 예, 진짜 엄청난 업적을 남겼는데, 예, 다 할 수가 없고 주요한 것만 하겠습니다. 예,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으로 제헌헌법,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만들었잖아요. 그 다음에, 예, 그렇죠.
그래서 국부라고 그러죠. 응?
예, 토지개혁을 성공을 시켰습니다. 토지를, 예, 유상으로 받아서 유상으로 분배를 해줘서 이 공산주의를 막는데 더 이상 확장을 안 시킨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경자유전이라고 해서, 예, 이 농사 짓는 사람은 땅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 토지개혁을 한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육이오 때 이제 미국하고 외교를 통해서 이 십육 개국이 참전을 해서 우리나라가 공산화되는 걸 막았죠. 그 다음에 맥아더 원수가 없었으면 뭐 이때 또 얼마나 힘들었겠고. 음, 음.
이승만 대통령하고 어, 맥아더하고는 그 미국에서부터 개인적인 친분 관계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맥아더 대통령이 육이오 때 참전할 때 나이가 칠십 살이었어요.
음, 음,
노병이었는데, 그 이제 그 맥아더 원수의 소신은 예, 만주를 폭격을 해가지고 북진 통일을 하자는 게 이승만 대통령하고 딱 맞았어요. 짝짝꿍. 그런데 트루먼 대통령이 그걸 북, 중국에 저기를 해서 겁을 내고 에, 저기 맥아더 원수를 해임해 버렸어요.
삼 차 대전 일어났다가 그랬죠.
그래서 이제 거기 그쳤고 그 이후에는 이제 빨리 미국이 휴전을 희생을 막으려고 휴전 협정을 체결하려고 했는데 이승만 박사 말, 대통령이 말을 듣질 않았죠.
그렇죠. 휴전협정에 사인을 안 했죠.
미국이 나가면 어떻게 또 육이오 제이 육이오가 없다는 보상이 없지 않느냐 해가지고 맞는 얘기죠. 그래서 삼 년을 투쟁을 하면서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만들어내서 그것이 오늘날 이 칠십, 팔십 년 동안 대한민국의 자유와 번영의 기초가 된 겁니다. 예, 이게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이분이 그 이승만 박사가 지금 인하대학 있잖아요. 인하대학.
네.
<laughs> 그 인, 인하는 하는 하와이예요. 음. 인천 하와이 연결하는 그 인하공과대학을 이미 설립을 했어요. 그게 대단히 선각적인 거죠. 그 다음에 그 과학 영재들을 외국에 유학을 했는데 이게 원자력을 배우게 했어요. 이 원자력이 이승만 박사 때 토대가 만들어진 거예요.
네.
지금 뭐 원자력 뭐
한국이 원자력 기술과 원자력 발전소 그 경영 능력이 최고라 그러잖아요.
그게 이제 안전성이 최, 세계 최고라는 거예요.
예, 예. 그게 다 이제 이승만 때 다 그거 <laughs> 뿌려놓은 그 결, 결과죠.
그거를 네, 그거를 지난 정부 때 탈원전을 했다고 그것도 엉터리 경제성을 제시해가지고 말이죠. 야, 이거는 정말 선각자들을 모독하는 겁니다. 이 나라의 토대로 말이죠. 예, 그 옛날 얘기는 뭐 할, 할 것도 없고요. 옛날에 워낙 뭐 이승만 박사가 초대 대통령 그 하와 저, 저 상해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도 이승만 박사가 했어요, 전부. 예. 에, 그 이제 또 일본이 진주만을 기습하자, 에, 우리 중경에 있는 임시정부 요청해서 일본에 선전포고를 하도록 독려까지 했어요. 그래서 Japan Inside Out이 우리말로 일본 내막이라고 하는 건데 아주 이게 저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그 카이로 선언문 하는데도 뭐 상당한 영향을 줬다고 하고요.
어,
미국의 그 이게 정보부대 오에스에스가 이게 해가지고 국내 진공작전을 갖다가 그때 이제 예, 사실 계획을 수립했었어요. 음. 왜 그러냐면 일본이 패망하는데 우리가 한반도에 군대를 가지고 수복 활동을 했다. 이것이 저 레코드로 남아야 되니까 음. 이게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때 이제 북한에는 이미 소련군이 진출해서 우리하고 같이 정부를 갖다 수립할 의사가 없었, 없었잖아요. 그 유엔의 임시위원단도 입국을 거부하고 다 하면서 결국 이승만 대통령이 과감하게 남한만이라도 유엔의 그 감시하에서 합법적인 정부를 수립하는 총선거를 실시를 하게 된 거죠. 예.
예, 이게 이제 유명한 그 Japan Inside Out 예, 책입니다. 예, 뭐 영어가 제가 좀 읽어봤는데 간결하고 아주 명문으로 잘 써, 써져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초석을 헌법을 통해서 다지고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초기 건국에는 이 의원 내각제는 굉장히 혼란한 거예요. 그래서 좀 리더십이 그 강력한 대통령 중심제로 예, 했습니다. 예, 토지개혁하고 예, 육이오를 극복을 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일본이 또 영토적인 야심을 하자 독도를 지키는 그 평화선인 이승만 라인을 선포를 했어요. 이게 굉장히 예, 중요한 거죠. 예, 대한민국 정부가 이렇게 수립된 거는 정말 대단한 역사적 사건입니다. 식민지에서 바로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해서 했다고 하는 거는 대단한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음, 미국이 삼 년 동안인가 신탁 통치하면서 예, 예, 예.
음, 음. 군정을 했죠, 군정. 예, 예.
어, 군정을 하면서 대한민국 정부가 세워질 수 있도록 그 기초 작업을 그 삼 년 동안의 군정을 통해서 그걸 다 다져준 것이었죠.
예, 예, 예. 음, 음. 음, 네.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카이로 선언에도 있습니다만은 한, 한반도를 어, 노예 상태로부터 해방시키는데 이제 하는데 그거를 적절한 절차를 거쳐서 한다고 돼 있어요. 적절한 절차가 이제 뭐를 의미하냐면 신탁 통치를 의미해요.
좀 애매하죠, 그게.
신탁 통치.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처음부터 신탁 통치를 격렬하게 반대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신탁 통치가 되면 결국은 미국과 일본의 공동 통치를 한동안 받는 거예요. 어, 얼, 얼만큼인지 모르지만 말이죠. 이거를 반대를 하면서 어, 대한민국 단독 정부 수립의 계기가 됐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그 이제 반공포로 석방을 했죠. 이건 뭐 굉장히 보편적인 인간성, 예, 그런 것이고, 한미 상호방위조약을 말씀드렸고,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거는 정치 문제도 있지만 실사구시로 얼마나 경제적인 문제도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정책 집행을 했느냐. 충주 비료공장, 문경 시멘트 공장, 인천 판유리 공장 등을 준공했어요. 이 중화공업의 토대가 된 겁니다. 뭐 또 산업발전하면 박정희 대통령만 한 걸로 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미 토대를 다 놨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거기에 대한 설계와 그 기초는 이승만이가 다 꺼놓은 거죠.
네. 예. 그 다음에 한국원자력연구소를 이미 설립을 했어요. 이때. 예. 또 인하공과대학 했죠. <laughs> 그래서 우리가 공업발전이나 이 산업화로 하는 데는 공과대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도 어, 새로운 최신 학문들이 있잖아요. 뭐 로보트니 뭐 에이아이니 에이알이니 이런 것들 다 공대에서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융복합적인 것도 있지만은 이 공과대학이 대단히 그 산업발전에 중요하다. 이게 이제 원자력 연구소 개소식 장면입니다.
현판식.
네, 현판식입니다. 예. 한미 상호방위조약을 이제 변영로 외무부 장관하고 미국 장관, 외무부 장관하고 하는데 그 이승만 대통령이 뒤에서 이제 지켜보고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아, 이게 굉장히 여기 인상적인 게 많아요. 의무교육을 실시해서 초등학교가 이천팔백 개에서 사천육백 개로 십 년도 되지 않아 신설됐고, 또 삼백육십만 명이 이제 의무교육을 받게 됐고, 대학도 열아홉 개에서 육십팔 개, 대학생은 팔천 명에서 십만 명.
음,
이게 열 배가 더 늘어났잖아요.
음,
중학교 열 배, 고등학교 삼 점 일 배, 대학교는 열두 배로 늘어났어요. 문맹 퇴치가 문맹률이 팔십 퍼센트에서 오십구 년에는 이십이 점 일 퍼센트.
음.
우리 진짜 그 어릴 때 한글을 못 쓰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참 대단한 거죠. 음, 음. 네.
노인네들은. 그래서 이런 걸 문맹을 깨우치지 않으면은 민주주의가 될 수가 없잖아요.
읽지도 못하고.
선거 때 어떻게 투표를 누구한테 하겠습니까? 예. 가장 저긴데, 이 양반이 또 독실한 기독교면서도 이 다른 타종교를 아우르는 정책들을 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언론도 예, 이 오십육 종의 일간신문, 백칠십 종의 월간지를 포함하는 사백십일 종의 언론 매체가 활동하며 언론의 자유를 허용했다. 예. 어, 미국 브로드웨이에서 애국인으로서 전례 없는 백만 군중의 환영을 받는 카페 퍼레이드를 했다.
예.
이것도 재밌죠.
기록 영화로 본 기억이 납니다.
네네네, 보셨죠. 예. 그 다음에 식목일을 공식적으로 지정했다.
대단하더라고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게 산림녹화예요. 이 박정희 예, 대통령 때도 그 저 산불 나면은 군수 처벌을 하는데 이게 굉장히 잘 효과적으로 먹혀가지고 우리나라가 단시간 내에 산림이 푸르게 됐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식목 정책을 통해 갖고 완전히 그 산림 녹화에 성공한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다 그러더라고요.
음, 예. 네네. 예, 예, 예. 자, 또 하나 알, 새로 알게 된 사실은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뭐 오 차, 육 차에 걸쳐서 했는데 사실 이승만 대통령 때 이미 경제개발 삼 개년 계획을 이미 수립했었다고요. 예. 그러니까 참 대단합니다.
그 박정희가 이처럼 경제개발 삼 개년 계획하, 아, 그, 이것을 이제 이어서 할 수 있었던 게, 그, 박정희가 만주에서 군관 생활할 때에, 예, 예, 그, 일본이 그 만주국을 세울 때 그 만주를 발전시킨 그런 그 프로그램을 보고, 어, 그것이 하나 이제 벤치마킹 된 거다 하는 그런 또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흠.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예, 그 박정희 대통령 얘기는 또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요. 예, 일단은 예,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많은 그 사람들을 외국으로 보내서 많은 연수를 시켰어요. 그래서 예, 군 장교 하사관이 일만 명의 미국을 갔다 온, 예, 엄청나죠.
음,
이, 이 사람들이 모두 공업화와 근대화의 기수가 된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 이제 부정선거 시비가 걸려서 삼일오 부정선거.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국민이 원하지 않으면 난 떠나겠다 해서 하야를 해서 하와이로 갔죠. 이게 뭐 굉장히 진짜 구질구질하지 않고 깨끗한 거예요.
글쎄, 그, 그때 하야를 함으로 인해 갖고 나라의 큰 그 위기를 어, 사전에 방지한 역할을 했죠.
예. 예, 예, 예. 음. 예, 위기를 넘겼죠. 예. 맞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뭐 우리 진짜 여기 우리나라 일부 사람들이 이, 이 백년 전쟁이라는 역사 왜곡을 통해서 이승만을 모든 것을 폄훼, 폄훼하고 부정하고 왜곡하고 하면서 하는데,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승만 대통령을 비판한 측에서는 친일이다, 또 친미다 이렇게 비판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어떻게 독립운동을 친일파가 하겠습니까? 미국에서 하와이나 이쪽에서 어마어마하게 평생을 독립운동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친미라고 하는 것도 맞지 않아요. 친미면 미국의 압력에 구분해서 협상도 안 하고 그냥 휴전협정에 조인을 했을 텐데 끝까지 말을 안 듣고, 그래서 미국 정보부에서 하도 이승만 대통령이 정말 걸림돌이 되니까 에버레디 그 작전이라고 해서 암살 작전까지 구상을 했었어요. 실현은 안 됐지만 미국이 그럴 정도면 얼마나 말을 안 듣고 이승만 대통령의 소신과 국익을 위해서 활동을 했느냐 그걸 알 수 있고, 결국은 이 국가 발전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국가의 그 건국의 토대를 놨다 하는 것이 진짜 하는 것이고, 이 모든 것은 진짜 실사구시 정신에서 비롯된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오늘은 그 정도 하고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어떻게 또 실사구시 정신을 정책에 반영해서 국가 발전시켰느냐, 예, 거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